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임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잠깐 기도하고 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 섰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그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은혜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요셉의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나님의 기대를 이루었던 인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형제들이 장차 자기에게 모두 절하는 꿈을 꾸었던 요셉이죠. 결국 요셉은 자신의 꿈대로 자신의 형제들을 구원할 수 있는 아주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되고, 또 그래서 자신의 형제들과 가족들을 섬기고 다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은혜는 무엇인가요? 그건요, 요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기대를 이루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신다, 또 그렇게 축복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참 모진 고난을 참으실 수 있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성부 하나님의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했던 공생애 3년 6개월의 시간이었다고 하는데, 그 공생애 시간 동안 십자가를 향하여 계속 앞으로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도 성부 하나님의 마음, 그 뜻, 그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당신의 순종으로 이루어질 그 십자가로, 그래서 온 땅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을 얻을 것에 대한 성부 하나님의 어떤 간절한 기대, 또 그걸 꿈이라고 하죠. 그 기대 때문에 예수님은 모진 십자가의 고난도 마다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결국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생명을 얻고 죄악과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살던 삶에서 되돌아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을 기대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아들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것을 기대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은 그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거룩한 사랑과 임재를 알려주시고 우리가 변하고 또 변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기쁨을 온 세상에 전하기를 바라시는 그 기대 때문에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이곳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저는 새해 2023년에 새론교회 성도님들에게 이 하나님의 기대와 꿈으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기대하시고 우리 안에서 당신의 기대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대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인생 될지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하나 가지는 선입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셉의 인생은 흔히 자신의 꿈을 이루어 인생의 성공을 이룬 인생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네 명의 족장들, 아브라함, 그렇죠? 이삭, 야곱, 그다음에 요셉에 이르기까지 족장들 중에 우리가 아이들한테 누구에게 대해서 더 많이 얘기합니까? 요셉에 대해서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요셉과 같이 꿈을 이루어 총리 되신과 같이 높은 자의 지위에 올라가라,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요셉의 인생을 꿈을 이루어 성공을 이룬 인생으로 결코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이 말할 때 꿈과 비전의 사람으로 이야기할 때 느헤미야만 한 사람이 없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황제의 술관원이었지만 자신의 고향 조상들의 땅에 대한 그 애통함을 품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기를 바랬던 그 비전, 그 믿음의 도전 말입니다.
결국 지혜와 또 열정을 품은 가슴으로 준비하고 노력해서 단 52일 만에 그 예루살렘 성벽에 무너진 것들을 다시 재건했던 그 느헤미야. 사실 느헤미야말로 자신 안에 어떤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과 꿈을 정말로 열심히, 그렇죠, 준비하고 노력하고 기도하면서 이루어냈던 그 비전의 사람, 꿈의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였죠. 하지만 요셉에게는 그걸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요셉은요, 자신이 꾼 꿈을 이루기 위한 어떤 노력과 수고를 한 자가 아닙니다. 대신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한 복이 그의 모든 삶의 현장에 가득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보면 크게 세 가지의 굵은 고난이 있죠. 첫 번째는 형들의 시기 때문에 구덩이에 갇혀서 이제 짐승의 밥이 될 뻔했던, 목숨을 잃을 뻔했던 위기가 그거고요. 다행히도 유다형의 어떤 배려로 인해서 목숨을 간신히 구했지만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던 것들. 그 다음에 애굽에서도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서 감옥에 갇혀서 자신의 생명이 지금 경각 중에 달린 그런 위기. 아마 이 세 가지가 큰 위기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요셉이 이러한 고난 속에서 어떤 각고의 노력과 수고를 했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기도에 전념했거나 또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거나 또 금식을 했거나 이런 기록이 없어요. 대신에 성경은 다른 식으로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성경 본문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은 아닌데요. 성경 창세기 39장 2절부터 21절, 30, 23절 말씀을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절 말씀 볼까요? 제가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사람의 집에 있으니. 자, 이게 뭐죠? 지금 주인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지금 요셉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렇죠. 함께 하심. 함께 하셔서 그의 인생이 어떻게 됐다고요? 형통케 됐다. 그죠? 그렇죠? 지금 요셉이 무슨 노력을 했거나 어떤 신앙적인 각고의 준비를 했다고 아니라 무엇보다 뭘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자, 그 다음 절 보십시오. 21절입니다. 여러분 읽어드릴까요? 읽어보실까요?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은혜를 받게 하시며. 자, 이 감옥에 들어갔던 때였거든요. 그죠? 어려운 그 고난의 시간 동안 지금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어떻게 하셨다고요?
함께 하셨다. 하울링이 좀 되게 많이 나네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리고 함께 하시다 보니까 인자, 하나님의 헤세드, 이건 은혜라고 이야기하는데 한국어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입니다. 지금 감옥에 들어가서도 요셉이 무언가 뭐 분투하고 신앙의 각고의 싸움을 한 게 아니라 대신 무엇을 기록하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 자, 23절 한번 볼까요? 자, 23절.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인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이것이 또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흔히 요셉이 그 유년 시절에 꾸었던 그 꿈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요셉이 이루어서 참 귀하게 되었다. 이게 성경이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요셉은 잘난 체하고 교만했고, 그죠? 형들이 시기를 받을 만했던 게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다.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꿈을 꾸었기 때문에 요셉이 잘 된 것이 아니라 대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으로 요셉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게 요셉의 자신의 꿈을 이룬 일이 아닌 하나님의 어떤 기대의 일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도 이걸 증거하고 있죠. 오늘 본문 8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 8절을 보면 형들한테 자신의 애굽에 먼저 오게 된 것들에 대한 섭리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습니다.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 섭리를 하나님이 보내셨다. 물론 액면 그대로 이 본문을 읽으면 지금 자신을 애굽으로 팔았던 형들 앞에서, 그죠? 자신을 두려워하고 있을 때 오히려 당신이 나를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기도 하지만, 그죠? 자신은 지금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복 가운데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모든 일이 되었다. 그죠? 요셉 스스로도 자신의 인생을, 그죠? 자신의 꾼 꿈대로, 그 자신이 꿈을 이룬 대로 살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뭐 때문에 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어떤 기대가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그분의 역사가 있어서 지금 자신의 인생이 여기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셉이 꾼 꿈이 도대체 우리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자, 먼저 요셉이 꾼 꿈을 살펴볼게요. 우리 창세기 37장으로 가볼게요. 자막 있어요. 자막 37장 7절 봅시다. 요셉이 크게 꿈을 두 개 꿨어요. 두 가지 유년 시절에. 자, 첫 번째 꿈입니다. 7절을 보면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 절하나이다. 예, 그러니까 뭐 자기가 지금 형들한테 크게 존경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9절을 보십시다. 또 두 번째 꿈 보죠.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이 11별이 내게 절하나이다. 이제는 11별 정도가 아니라 해와 달까지, 마치 엄마, 아빠, 아버지, 부모까지도 자기를 존중하게 될 것이다. 자, 겉으로 지금 읽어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입니까? 요셉의 다른 형제들이 심지어 아버지 야곱조차도 요셉에게 복종하고 요셉의 다스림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요셉을 되게 귀하게 여길 것이다. 이렇게 읽혀지죠. 그런데 그게 아닌 거예요. 자, 요셉의 꿈을 오늘 말씀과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5절 한번 다시 볼까요? 본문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셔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에게 먼저 보내셨나이다. 자, 여러분 첫 번째 꿈하고 연결합시다. 첫 번째 꿈의 곡식단에 대한 이야기죠. 자, 곡식은 뭐죠? 먹을 겁니다. 먹을 거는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즉 요셉으로 말미암아 다른 형제들이 곡식을 얻고 생명을 얻게 될 것이란 얘기예요. 즉 요셉이 크게 된 일이 아니에요. 요셉이 막 화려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셉으로 말미암아 다른 11명의 형제들이 곡식을 얻고 생명을 얻게 되는 꿈이 바로 이 요셉의 첫 번째 꿈이에요. 요셉이 근데 이 꿈을 어떻게 해석한 거예요? 내가 형들 앞에서 절을 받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셉이 채색 옷 입고 교만해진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이 이 꿈을 통해서 어떤 기대가 있어요? 장차 이 땅에 기근이 있어 야곱의 형제들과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으로 가서 거기서 민족으로 큰 민족으로 자라나는 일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 요셉이 먼저 애굽에 도착해서 그 형제들의 생명을 구할 그 일들을 하게 되니, 물론 그렇게 하니 요셉이 존중을 받겠지만 이건 하나님의 뭐의 역사다? 생명의 역사다. 할렐루야.
자, 이제 요셉의 꿈이 해석이 잘 되십니까? 자, 7절 한번 볼게요. 오늘 본문 7절 보십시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자, 애굽에 와서 당장 뭐 기근을 면한다고 해서 야곱과 그 아들들이 잘 되는 게 아니죠. 계속적으로 애굽에서 잘 살아야 되는, 즉 생존과 그 생명을 이룰 일들이 필요한데 그게 지금 누구로 인해서 벌어진 거예요? 요셉이 먼저 총리 대신 돼서 땅을 구별하여 고센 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땅을 구별해주고 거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크게 자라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것인데 그걸 위해서 먼저 요셉이 보내져서 요셉으로 하여금, 그렇죠, 큰 백성을 이루어갈 수 있는 지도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야곱조차도 요셉의 지도를 받는, 따를 수밖에 없는, 즉 절을 하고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 처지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요셉이 꾼 꿈도 요셉이 잘 되는 꿈이 아니라 뭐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큰 민족으로 세워지고 살이 찌고 번성하고 그 생명력으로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그리고 가나안 땅을 다시 되찾고 그 땅에 진짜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요셉의 꿈은 단순하게 요셉이 잘 되는 꿈이 아니라 믿음의 후손들을 일으켜서 거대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대였다라는 것이죠. 요셉의 꿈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가지신 기대와 동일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셔서 그 모진 고난 속에서 순종하시며 십자가의 수난을 다 감당하신 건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성도들이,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 때문이죠. 맞아요. 요셉이 비록 자기가 교만했어도 또 형들의 시기로 그 모진 고난을 통해서 애굽으로 흘러 들어가고 다시 감옥으로 가고 그러나 다시 총리 대신에 있었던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의 축복을 통해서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기대하신 건 요셉으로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자라나고 그래서 하나님의 큰 민족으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이 하나님의 기대, 그 기대를 이루어갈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의 인생이 하나님의 꿈과 기대였듯이 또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기대였듯이 지금도 이 십자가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꿈과 기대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아주 대단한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는 우리 인생을 우리 관점에서 봐요.
우리의 이익으로 봐요. 우리의 중심으로 봐요. 그래서 내 나라를 세우고 내가 잘 되고 내가 보다 더 잘 사는 관점으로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계속하여 뭐라고 얘기하시죠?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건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기를 원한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기대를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오늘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위대하고 가장 아름다운 꿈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 옆에서 이렇게 얘기합시다. 너무 긴가요? 당신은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꿈입니다 라고 인사하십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꿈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생각을 해보셨어요? 아, 저 사람 인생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 정말 좀 열심히 살고 정말 좋은 열매 맺었으면 좋겠어. 이렇게는 생각하지요. 그런데 정작 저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대가 이루어질 거야, 그 믿음으로 인생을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우리가 조금 더 잘 사는 관점으로 보지 않아요. 그 관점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 기도에 응답 안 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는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왜 응답 안 해주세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 응답할 여유가 <laughs> 없으세요. 여유가 없으세요. 왜요? 그분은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의 나라를 세우기를 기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때때로 우리를 높이실 거고 우리에게 힘을 주실 거고 우리를 부유케 하시지만 그건 우리가 잠깐 받는 축복이지, 중요한 건 우리 안에 뭐가 세워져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 거룩한 기대가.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그 기대를 이루시고자 우리 안에서 계속하여 열심히 역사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많은 성도님들이 실망해요. 아, 그러면 뭐 내가 뭐 더 하나님께 헌신하고 수고하고 말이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나한테 정말 이런저런 일들이 필요한데 하나님 정말 나를 당신이 원하는 대로만 끌고 가시면, 여러분 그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를 품고 오늘도 당신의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하는 그 일들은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주셨으나 3일 만에 사망 권세에서 일으켜 세우신 그 부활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우리 삶에서 조금 더 잘 살고자 하는 것과는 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눈을 뜨고 그것을 향하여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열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린 정말 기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거울에 대고 여러분 외치세요. 오늘도 조금 더 잘 사는 내 인생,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기대로 인하여 정말 힘차게 살 것이다. 할렐루야. 얼굴을 거울을 보면 그러세요. 그냥 내가 생긴 얼굴, 내가 가진 것으로 나를 보지 마세요. 매일 실망해요. 매일 좌절해요. 그러나 그 얼굴에 비친 나의 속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기대가 우리 안에 펼쳐질 것에 대한 마음을 가진다면 우린 진짜 천군만마와 같은 큰 힘을 받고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누구보다 더 나은 자라는 같은 질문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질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꿈과 기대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가라는 질문이 소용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그런 관점으로 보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조금 더 나아서 내 옆집보다 잘 살고 저 사람보다 내가 좀 더 많은 것을 얻고, 그 관점은 하나님이 절대 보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최고로 바라보고 계세요. 당신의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기대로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가장 낮은 수준에서 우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우리 모두가 각각이 가장 최고입니다. 할렐루야. 각각이 가장 최고예요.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에게 최고인 거예요. 최고인 거예요. 왜? 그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그 위대한 꿈과 기대가 이루어져야 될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내가 남보다 더 잘나야 되는데 다른 자보다 내가 뒤처질까 봐 고민하고 그런 두려움과 걱정하고 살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당신의 기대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2023년에 이게 여러분에게 정말 큰 위로 되기를 원합니다. 큰 위로 되기를. 매 새해를 시작하면서 항상 부딪히는 질문이 이거 아닌가요? 올해는 내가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가진 걸 볼 거예요. 남을 볼 거예요. 그리고 금세 새해가 주는 어떤 기쁨, 어떤 도전, 그건 금세 사라지고 계속하여 작년과 똑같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좌절하고 실망하고 그러다 보면 포기할 때도 있고 그러다가 또 한 해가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인생 살기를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믿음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하고 가장 위대한 기대를 품으셨다는 것을 믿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함께하는 복을 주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 함께하는 복을 통해서 우리 안에 형통함이 이루어져서 비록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그 형통함 속에서 극복이 돼요. 오히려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고 더 앞으로 나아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clears throat> 있기를 원하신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인생의 관점을 바꾸세요. 내가 꾼 꿈, 내가 생각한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질까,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가, 그 관점 보지 마세요. 매일매일 뭐 카렌다 들여다보고 일정표 들여다봐야 늘어나는 건요, 여러분, 내가 병원 갈 날짜만 늘어납니다. 우리 아버지도요, 집에 있는 달력에 계속 뭘 기록하시더라고요. 그게 뭐냐 봤더니 병원 예약 날짜예요. 내과 가고 정형외과, 신경과 가고 약 타는 날 기록하고, 점점 점점 달력에 뭐만 늘어나요. 빨간 글자로 써서 그걸 또 잃어버리지 않고 병원 갈 날짜만 써요. 우리는 뭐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살다 보면 이자 내는 날, 공과금 내는 날, 뭐 사는 날. 여러분, 그렇게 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렇게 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무엇을 이루신지를 체크하기를 바라시네요. 하나님이 그 거룩한 기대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달력, 우리의 인생의 달력에 기록할 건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동행함을 어떻게 받고, 그래서 그분이 나의 삶 속에 무엇을 이루어가는지를 계속 확인하고 기대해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새해 여러분 그렇게 사세요. 하나님, 내 인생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십시오. 난 그걸 믿겠습니다. 난 그걸 지켜보겠습니다. 그것을 인하여 나는 진짜 하늘의 기쁨을 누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자신만의 꿈을 꾸지 마십시오. 우리 꿈은 계속 허물어지는 거예요. 왜? 그건 바닷가 모래 위에 지은 모래성과 똑같기 때문이에요. 기초도 없어요. 힘도 없어요. 조금만 파도가 와서 건드기만 해도 스르르 무너진 거예요. 대신 하나님이 내 인생에 두신 하나님의 뜻과 기대를 알기를 소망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통해서 무엇을 하실지에 대해서 바라보십시오. 그분의 기대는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깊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고 힘차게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사시겠습니까? 계속적으로 허물어가는, 무너져가는 나의 인생을 보겠습니까? 아니면 내 인생 속에 담은 그 기대가 계속적으로 왕성히 이루어져가는 귀한 일들이 있겠냐라는 것이죠. 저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새로운 교회를 어떤 관점으로 보세요? 우리가 이것을 하면, 이렇게 좀 하면 뭔가 잘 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고치고 저런 것도 고치고 그렇게 보세요? 저는 그것을 먼저 보잖아요. 이것도 다듬고 저것도 다듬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일으켜 세우시는가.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떤 기대를 두시고 그 기대를 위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실 것인가. 우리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분을 볼 때 그분은 당신의 나라를 분명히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세움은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니라 누가 세운다? 하나님이 세운다. 바로 그 하나님의 세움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기뻐하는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요, 무엇보다 서 있기를 잘하면 됩니다. 요셉에게 세 가지 고난 속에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죠? 함께 하셨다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함께 하심 앞에 요셉은 그저 서 있었던 거예요. 그저 하나님이 하시기를 그저 바라고 서 있었던 거예요. 이 서 있다라는 게 영어로 스탠드랍니다. 근데 그 스탠드가 영어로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참고 인내하다 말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축복은 왔지만 여전히 상황과 조건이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보고 불평하거나 또 때로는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그 상황 속에 무엇을 정말 이루어가는지를 지켜본다면, 참아낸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마치 요셉이 총리 대신에 올라갔던 것처럼 우리에게 최종 승리를 이루시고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2023년 우리의 세움은 우리가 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것입니다. 그분의 거룩한 기대가 있기에 그분은 분명하게 세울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의 눈과 영의